국회 법제사법위원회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발의 요청 국민동의 청원과 관련해 오는 19일과 26일 두 차례 청문회를 열기로 했습니다. 법사위는 9일 전체 회의를 열어 국민동의 청원을 상정하고 이와 관련한 청문회 실시 계획서 및 증인 출석 요구 의건을 의결했습니다. 26일 내정된 청문회 증인으로 윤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와 그의 모친 최은순 씨를 채택했습니다. 아울러 김 여사가 연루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의 핵심 당사자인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과 김 여사에게 명품백을 건넨 최재영 목사 등도 증인 명단에 포함됐습니다. 법사위는 이에 앞서 19일에는 채상병 순직사건 수사외압 의혹을 주제로 한 청문회를 열기로 했습니다. 증인으로는 수사외압 의혹에 연루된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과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, 강의구 대통령실 부속실장 등이 채택됐습니다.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대통령 탄핵이라는 매우 중요한 안건이기 때문에 국회법 65조 1항에 따라 청문회를 실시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여당인 국민의힘은 안건 처리에 앞서 해당 청원과 관련한 청문회 개최와 증인 출석 요청은 법리에 맞지 않는다고 반발하며 퇴장했습니다. 국회가 윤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발의해달라는 이번 청원은 지난 6월 20일 시작됐으며 9일 기준 참여자 수가 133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매일TV 뉴스입니다.